세계 좋은 게 보다 엄청난 거라.
1번.
음,
You can use the internet on your tablet or your phone while you're subway or at a cafe.
당신은 지하철이나 카페에서 태블릿이나 핸드폰을 통해 인터넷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옛날하고 다르게 이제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핸드폰으로 많이 인터넷 하죠. 그 다음 2번.
차 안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예, 저기 하고 와서 뭐뭐 하는 게 어때라는 뜻이니까 차 안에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3번.
차와 연결되면은 사용해도 돼요.
연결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터넷과 연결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인터넷과 연결된 차가 있으면 사용할 수도 있겠지요. 4번.
쌤, BI 그리고예요. 저거요. 그리고예요.
응?
아,
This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this라는 단어는 앞에 있는 말을 받기 때문에, 그죠? 영어는 명사가 반복이 돼서 car라는 단어가 또 나오면 이제 특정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 현상이 생기니까 단어를 살짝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come with 뭐랑 같이 오냐면 인터넷 connection, 인터넷 연결과 와이파이가 따라온다는 얘기인데 이때 이제 이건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해석하면 좋냐면 해도 되고 <clears throat> 어떤 기능이 같이 따라온다는 얘기는 실은 이제 공짜라는 뜻입니다. 예, 이 차량은, 이 차는 come with 뭐랑 같이 따라오냐면 인터넷 연결과 와이파이가 따라오기 때문에 뭐 인터넷이 그냥 차 안에 있으면 무료라는 얘기죠. 사물 인터넷 같은 거 이제 이따가 만나게 될 텐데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성 5번.
이는 뜻한다. 너가 사용할 수 있다고 인터넷을 넓게 차에서.
네, 차에 있을 때도 인터넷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태빈 6번.
이거의 특징은 뭐,
이 특징으로, 특징을 가지고 with.
네. 당신은 특별한 도구를 쓸 수 있어요. 운전할 때.
네, 당신은 특정한 도구를, 특별한 도구를 쓸 수 있어요. 차 안에서 운전하는 동안에. 예. 7번.
이 차에 대한 정보 화면을 체크해 보세요.
<clears throat> 차의 information screen이라는 것은 차가 이렇게 있으면 앞에 운전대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제 뭐가 있어요? 스크린이 있어서 여기에 뭐가 나오거나 내비게이션이 나오거나 또 여기에 뭐가 나오거나 뭐 노래나 라디오가 나온다거나 여기에 뭐 여러 가지 것이 나올 수 있는데 이걸 보고 information screen이라고 합니다. 8번.
모르겠어.
Tap이란 말이 그 두드린다는 뜻이거든요. 그 스크린을 단순하게 두드림으로써 두드림을 가지고 당신은 사용할 수 있어요. 뭐를? Information screen을 뭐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노래를 선택, 두 번째 지도를 본다 또는 내비게이션이죠. 세 번째는 온도 측정입니다. 이거 두드려 가지고 바로바로 볼 수 있다는 얘기고 지금도 이렇게 할 수 있죠. 지금은 심지어는 유리창에 붙어 있지도 않습니까? 유리창에 보면 이렇게 있고. 9번.
당신이 필요한 모든 것이 한 곳에 있습니다.
그렇죠. 당신이 필요한 모든 것이 information screen, 즉 한 곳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10번.
하지만 만약 당신이 스크린을 만지고 싶지 않다면 당신은 그냥 목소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폰에도 음성인식 기능이 있고 저도 많이 쓰긴 하는데 음성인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명령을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손이 자유롭지 못하니까 목소리로 제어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11번.
음, 프로그램을 뭐라고
프로그램 합니다. 당신은 프로그램 할 수 있어요.
차에 간단한 목소리 음성 명령을.
뭐 따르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되겠죠? 네. Command는 명령이란 뜻입니다. 12번.
게다가 이 차는 어,
도울 수 있어요. 당신이 계획하기를 어떻게 계획하는 거죠?
계획하고
Ahead는 그렇지, 미리.
앞서서.
Head가 머리란 뜻이니까 머리는 앞에 있어, 뒤에 있어?
앞에.
그렇죠. 위에, 위쪽에 있으면서 앞서간다 또는 미리미리라는 뜻입니다. 13번.
네.
이것은 당신에게 어디에서 사고가 났는지 그리고 당신이 집으로 가는 또 다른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네, <clears throat> 차를 프로그램하면 그죠? 이렇게 되죠? 차는 알려줄 거예요. 첫 번, 어디서 사고가 일어났는지. 그래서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길을. 앞에 사고가 있으면 그 사고를 미리미리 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실은 내비게이션에 그런 기능들이 있기도 합니다. 자, 또는 차가 뭘 알려줘?
떠나는
시간을 알려줍니다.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뭐 하기 위해서?
약속 시간에 제대로 도착할 뜻이에요.
그렇죠. 약속 시간에 on time, 정각에 도착하기 위해서 언제 출발할지도 말해줍니다. 10분, 15분 전에 출발하는 얘기가 아니고 교통상황이 이러니까 좀 더 빨리 출발하십시오. 교통상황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평상시대로 출발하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15번.
인터넷의 도움과 함께 차는 많이 유용해질 거예요.
네, with라는 단어가 지금 계속 나와 있어서 with라는 단어를 한번 정리를 할 텐데 with는 사람이 나오면 사람과 함께라는 뜻이고 사물과 함께니까 이때는 어떻게 해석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so that이 붙어있을 때는 무슨 뜻? 자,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글이? 응? 글이 어떤 내용이었어?
중요한
자동차가 인터넷을 가지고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다 등등의 내용이었더라. 그지? 차 안에서 인터넷 활용법 등등이 되겠습니다. <coughs> 1번 태비.
1번. 네.
응?
아니요. 3번.
What can you do with connected? Connected란 말은 아까 말했다시피 인터넷에 연결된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승현아 2번 필요하지 않은 문장이 있다면?
4번.
<coughs> ABCD인가요? 이 차량은 인터넷과 따라 나옵니다. 인터넷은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터넷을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특징을 가지면 차 안에서 특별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됐죠?
You can operate the connected car not only by touching the informational screen. 아까는 tapping이라 그랬죠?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는 어떻게 명령을 내리
Simple voice command.
네. <clears throat> 4번 빈칸에 알맞는 말은
1번.
게다가 라는 뜻입니다. 더해서라는 뜻이니까 게다가. But it's not talking about experience with the connected car as described in the passage. 차에 이제 인터넷에 연결된 차를 타가지고 이제 자기 경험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잘못 얘기하는 사람이, 거짓말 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먼저 1번 볼게요. Catherine이 I can see maps by touching the car screen 맞나요?
네.
그 다음에 현성아, I can check the weather by asking the car 맞나요?
네.
그 다음에 태빈아, The car moves automatically even if I'm not driving. 자동으로 막 운전을 하기도 합니까?
아니요.
네, 자동 주행 뭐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The car let me know the fastest way. 가장 빠른 길을 안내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자동차는 어떤 느낌으로 다가옵니까? 승현. 응? 차는 네, 편리하다라는 뜻이죠. Some cars have an internet connection. They are known as 현성아, 인터넷과 연결된 connected car. The connection is usually Wi-Fi, so you can use the internet in the car while you are driving. You can select music, look at maps, or check the temperature by 두드리면서 태빈
네. Tapping.
or using voice command. This car also show the best route to take, and they will tell you when to leave so you will not be late for your 약속이죠?
아,
약속에 늦지 않을 거고 having an internet connection in your car is very 이 부분은 여러분이 읽어보면 되는데 이제 IoT는 Internet of Things의 줄임말로 바로 사물 인터넷을 말합니다. 요새 뉴스에 되게 잘 나오고 사물 인터넷이라는 게 화제인데 사물 인터넷이 뭐냐면 <clears throat> 가끔씩 이제 광고 보면 그 이제 그 집에 오기 전에 보일러를 켜놓는다든가 또는 집에 오기 전에 뭐 목욕물을 받아놓는다든가 또는 뭐 집에 없을 때 뭐를 이렇게 제어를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이 사물 하고 집안의 가전제품하고 연결돼 있으면 저도 학원에 오기 전에 이제 인터넷을 이용해서 이 히터 같은 걸 미리 끄거나 켜거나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인터넷이 보편화돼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밖에서 이제 켜거나 끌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물 인터넷에 접속되어 있는 것을 보고 사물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이런 기능들은 지금도 이제 그 뭐죠? 그 엊그저께 샤오미 보니까 이런 저 뭐지 그 저 뭐지 그 에어컨 같은 것에 인터넷이 연결돼서 나오더라고요, 실제로. 그러면 실제로 밖에서 끄거나 켤 수 있으니까 뭐 집에 오기 전에 30분 전에 에어컨 켜놓고 하면 되게 좋겠죠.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고 전체를 이제 해보십시오.
1번 사물 인터넷. 1번 The Internet of Things will be coming soon. 맞나요?
맞아요. 맞을 거예요.
<clears throat> 1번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IoT device and information using wireless. Wireless는 뭐냐면 LESS가 붙으면 없다란 뜻이에요. 그 집이 없는 사람을 뭐라 그러죠? Homeless라고 하는 거야. 그럼 wireless는 뭐가 되고?
와이어가 없는.
무선이 되고 와이파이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예.
어디 있어요?
저쪽 거기에.
네, 저쪽 여기에 있습니다. 그 T가 될 것 같고, 두 번째. <clears throat> It's thought that IoT will make our lives much easier. 훨씬 편하게 만들 것임은 당연하겠죠. 둘 다 T가 됩니다. Earlier in time. 답은
어헤드.
Very surprising. 답은
어메.
Details.
자세한 것.
네.
Information. Something used for moving people. 사람들을 움직이게 하는 도구가 되겠네요. 차량입니다. 이 스마트폰은 새로운 카메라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탑재하고 있습니다. 같이 따라옵니다. Come with입니다. Drinking water right after waking up is one of my. 자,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는 그런 나의
취미.
습관.
네.
I need hurry so I'm not late for my doctor's 의사와 예약 약속. The average summer. 자, 29도라고 했기 때문에 온도가 되겠죠. Information을 뭐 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어.
네, 그럼 어떤 information을 뭐 할 수 있습니다.
지도가 아니죠.
<clears throat> 유용한 정보. Task는 업무란 뜻이에요.
1번,
Command는 명령이란 뜻입니다.
2번.
내일은.
시험을 안 보면.